전동 라쳇을 구매를 했습니다. 전동 라쳇 언박싱이에요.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에어 라쳇이 있죠. 에어 라쳇이 있는데 얘죠. 흔히 말하는 깔깔이, 얘를 전동으로 된 거를 구입했습니다. 저는 에어 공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알리에서 직구를 하려다가 배송비가 너무 크다. 배송도 오래 걸리죠. 제가 구입한 거는 ES산전 충전 임팩트 라쳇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2개 들어있고 충전기 하나 들어있는 12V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찾다 보니까 전동공구 회사입니다. 보쉬나 ES나 뭐 계양이나 디월트나 마키다나 이런 거 있죠. 가격이 저렴해서 제가 구입을 해봤어요. 가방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박스에는 LW1012R 1012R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장점으로는 임팩트 기능, 그리고 라쳇 사이즈가 있죠. 8분의 3, 9.5mm죠. 그리고 LED가 들어오고 스피드 컨트롤러가 있고 배터리는 2.0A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됩니다. 깠습니다. 방부제 들어있고요. 호호, 충전이 돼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일단 구성은 요렇네요. 가방에 설명서, 그리고 복스 어댑터, 4분의 1인치 어댑터, 그리고 충전기, 배터리 2개가 들어있습니다. 국내에서 파는 건 아직 아임삭도 안 만들었고, 뭐 계양에서도 아직 안 만들었고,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메탈 헤드에 에어 라쳇과 비슷한 방식의 버튼 방식이죠. 안 눌러지게 하는 버튼이 있고, 올리면은 누를 수가 있습니다. 버튼으로 이렇게 누르는 방식도 있는데 그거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알리익스프레스에 보니까 이 누르는 방식도 있던데 국산이니까 이걸 구입했습니다. 배터리를 끼워 볼까요? 배터리는 뭐 똑같습니다. 권총같이 이렇게 끼우면 오, 됩니다. 충전이 되어 있네요. 본체를 가까이 대볼까요? 여기 라이트가 들어오네요. 귀엽네요. LED 라이트. 그리고 배터리가 이렇게 된다. 버튼이 이런 방식이에요. 이런 방식. 여기는 헤드 뒤쪽은 정회전, 역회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런 방식으로 구동이 된다. 네, 에어 라쳇하고 기본적으로 똑같습니다. 요새 전동공구가 좋습니다. 임팩트도 그렇고 저는 전부 다 전동공구를 쓰거든요. ES, 그러니까 복스화를 8분의 3인치짜리를 끼우면 됩니다. 하나 끼워 볼까요? 끼웠습니다. 임팩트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오일 드레인을 풀 때 그냥 일반 수동 라쳇으로 돌리다가 마지막엔 손으로 풀잖아요. 그러면 손에 자꾸 뒤어서 불편해서 제가 이걸 샀습니다. 손에 장갑에도 묻고 손도 뜨겁고 드레인 밑에 풀면 되니까 뭐 묻어도 여기에 묻겠죠, 헤드에. 풀어야 될 때도 일반 권총형 같은 경우는 뒤에가 많이 튀어나와서 협소한 공간이 들어가질 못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큰 힘도 필요 없어요. 바이크 저는 정비용으로 쓸 거라서. 사이즈가 큰 게 있어요. 배터리도 또 큰 게 들어가는 거 있고, 사이즈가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길이는 대충 아까 길이만 합니다. 저번에 제가 보쉬 수리하는 거 올렸죠. 임팩트 드라이버, 보쉬 아임삭, es산업 요렇게 아무거나 막 제가 내키는 대로 쓰고 있습니다. 볼트를 어디 하나 풀어봤으면 좋겠는데 풀만한 게 없네요. 토크가 어느 정도인지도 궁금한데 풀어서 테스트를 못하겠다. 그렇다. 충전기는 단순하게 생겼네요. 꽂는 방식. 자동차 정비할 때 보니까 2분의 1인치에 배터리도 큰 거 쓰시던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소형을 샀습니다. 에어 라쳇은 이것보다 더 작죠, 부피가. 뭐 한 요만하다고 보면 되죠. 더 작은 것도 있고 컴팩트한 것도 있고. 근데 전동이라서 구조상 이게 제일 컴팩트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 유명 공구회사에서 이 전동 라쳇을 많이 아직 안 만들었어요. 잘 써보면 되겠네요. 이 버튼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 조금 끝에서 잡아도 작동이 되니까. 버튼식은 요 부위만 눌러야 되니까 다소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두 손은 힘을 주면서도 이렇게 누를 수가 있으니까 그렇다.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es산업 전동 라쳇 개꿀.